영 점 일사 퍼센트 네이처 스탁 팁입니다. 영 점 일사 퍼센트는 정규분포에서, 정규분포에서 초고수에 해당하는 퍼센트가 영 점 일사 퍼센트고요. 정규분포에서 전 세계의 가장, 그러니까 최고의 부자가 속하는 것도 바로 영 점 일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빌 게이츠, 워렌 버핏 이런 사람들이 영 점 일사 퍼센트에 속하는 것이고요. 우리 주식 매매도, 주식 매매도 영 점 일사 퍼센트가 되기를 바라면서, 그리, 바라면서 제가 개설한 채널이 되겠습니다. 드디어 오늘 감사하게도 구독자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뭐 제가 오월 일일 날, 올해 오월 일일 날 채널을 개설을 하고 여러분들이 동학개미운동을 한다 그래서 아, 큰일 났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개설을 했고요. 제가 미진한 부분도 많았습니다. 약간의 실수도 있었고요. 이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도 몰라가지고 왔다 갔다도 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어찌됐든 여러분들께서 계속 구독해 주셔서 오늘 드디어 천 명을 돌파했고요. 늘 감사드립니다. 뭐 댓글 늘 달아주시는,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구독해 주시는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주식은 투자가 아니라 매매하는 것이다. 저의 철학이고요. 제 그 계속 저, 저의 여-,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은 투자할 때가 아닙니다. 투자할 때가 따로 있거든요. 그때는 별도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항상 트레이딩을 하면서, 즉 매매를 하면서 내가 일부 이익을 보고 그리고 손절은 빨리 하면서 나만의 어떤 그 기준을 가지고 매매하는, 그렇, 그렇게만 된다면 항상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것입니다. 큰 욕심 부리지 않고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살아남을 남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그 관심 종목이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 물론 시장도 좋았지만 그래도 오늘 굉장히 괜찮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 종목을 그 뭐 무시하지 마시고요. 계속 그 종목도 내일의 관심 종목에 포함되는 거니까 다시 한번 리뷰를 하고 그 다음 그 오늘의 관심 종, 내일의 관심 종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리버리 이십오 퍼센트 같고요. 파마리서치 프로덕트 십이 퍼센트, 콜마 비엔에이치 칠 점 육, 에스엠 십, 이엔디 팔 점 팔구, 코리아센터 십일 점 육삼, 우리조명 십삼 점 일육, 피엔티 칠 점 삼오, 지에이치신소재 십삼 점 이칠, 인지컨트롤스는 장중에, 장중에 십구 퍼센트까지 갔거든요. 지금 차트 나빠졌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온시스템, 현대차 관련주고요. 굉장히 윗꼬리 달았지만 아직까지 잘 살아 있고요. 에이스테크 자, 현재 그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들은요, 굉장히 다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은 안 하시는 게, 현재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스테크만 살아남았는데 지금 외국인이 들어와서 관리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에이스테크는, 에이스테크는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이라 이것만 살아남았거든요. 지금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좀 더 조정을 보거나 아무튼 뭔가 상승하는 그런 패턴이 나올 때까지 파이브지는 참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아프론테크, 쌍용양회 오스템, 아, 그 다음에 한세실업 오 점 구육구 올랐고요. 금호석유 사 점 영, 쌍, 그 다음에 쌍용양회 삼 점 팔, 한솔로지스틱스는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기관은 계속 사고 있는데 굉장히 단타 세력이 많이 붙어서 올라가기가 참 힘듭니다. 엘지 유플러스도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지금 양봉이 나와 있는데 양봉은 잘 나왔거든요. 근데 삼 점 사공까지 올라오고 기관 샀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일도 계속 양봉이 만들어줘야 돼, 이번 주는. 그러면 여기가 종아리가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육십 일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해 줘야 돼요. 슬금슬금 돌파하면 안 되고요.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일주일 걸리겠네요. 자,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는 그러한 육십 일을 돌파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저께 말씀드렸던 종목들 다 잘 갔어요. 특히, 특히 파마 리서치 굉장히 좋은 회사라고 말씀드렸고, 콜마 비엔에이치 중국 좋았고, 에스엠 저기 엔터테인먼트 중에 기관이 많이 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엔디도 말씀드렸고, 코리아 센터도 굉장히 좋은 회사라고 기-, 이렇게 왜 기관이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들이 잘 갔어요. 그러니까 어저께 빠지지도 않고 또 오늘도 잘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이제는 멀어졌으니까 조금 더 조정 볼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내일의 관심 종목 및 급등 출발 예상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내일의 관심 종목입니다. 스페코입니다. 제가 스페코를 어저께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못 봤어요. 지난, 지난 그 금요일날 올린 거, 금요일날 올린 거에서는 제가 봤거든요. 이 스페코가 원래는 그 북한 뭐죠? 그 방위산업 관련주잖아요. 그래서 빅텍하고 항상 똑같이 오르는데 스페코가 느닷없이 올랐더라고요. 근데 기관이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아, 이거 무슨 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제가 어저께 이걸 못 봤어요. 왜냐하면 제일 중요했던 거는 이 거래가 여기서 죽었다는 거죠. 여기서 거래가 확 죽었기 때문에 이럴 때는 거래가 확 죽으면 오 분봉을 봐야 돼요. 확 죽었잖아요. 자, 그러면 얘를 꾸준히 보고 있다가 여기네요. 아홉 시 바로 열한 시 십오 분에 매수 타이밍이네요. 열한 시 십오 분. 그래서 오늘 스페코가 상한가에 갔습니다. 기관이 다시 끌어올렸는데요. 이 스페코가 저기, 저기도 하는 회사예요. 아스콘. 그, 그래서 그 그 시멘트 관련된 거, 그래서 홍수 이런 쪽으로 관련이 돼 가지고 지금 스페코가 기관이 이렇게 계속 사고 있거든요. 오늘 상한가까지 갔는데 제가 여기다 이렇게 드-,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아, 이 종목이 조정을 보고 기관이 매도하지 않는다면 새로운 형태의 그 형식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는 완전 트레이드 영역으로 갔습니다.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조정 보고 이십 선 조정 보고 올랐거든요. 그러면 아, 엔에이치엔 사이버결제는 좀 더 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정 보면 매수하고 조정 보면 매수하면서 좀 더 갈 것 같습니다. 월봉을 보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죠? 직선으로 오르고 있거든요. 지금 직선으로 오르고 있는데 언젠가는 빠질 테겠죠. 왜냐하면 이십 선의 거리가 멀어요. 이십 간의 거리가 멀면 이렇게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이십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으나 지금 굉장히 멀거든요. 아, 엔에이치엔 사이버 결제는 조정 볼 때 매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 선 근처에서 삼강 엠엔티입니다. 삼강 엠엔티하고 삼영엠텍이 지금 풍력 관련주인데 삼강 엠엔티가 지금 대장주거든요. 한 번도 안 빠지고 완전 세력 관리주예요. 근데 이십 선 빼고 오늘 다시 올랐거든요. 그러면 아, 어저께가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였구나. 그러면 오일선 올라타면은 매수를 했다가 음봉 맞으면은 항상 그 위험 관리 하셔야 됩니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양봉 맞고 다시 음봉 맞고 음봉 맞으면 이십 일 빼거든요. 그럼 일단 매도했다가 또 쳐다보고 있어야 됩니다. 삼영엠텍 완전히 이거는 데이 트레이더의 종목입니다. 양, 음, 양인데 아, 이것도 제가 어저께 못 봤네요. 자, 여기서 거래가 확 죽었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거래가 죽었단 말이에요. 이 거래량이 이백오십만 주에 구십만 주로 줄었는데 음봉이었어요. 근데 오일선 이위에서 끝났어요. 그리고 오늘 기관 들어오고 어저께 거래가 죽었는데도 기관 들어왔고 오늘도 들어왔고 그러면서 올라붙였거든요. 그래서 삼영 엠텍은 여기에 지금 윗꼬리가 있지만 요거는 데이 트레이더 저 같은 사람은 굉장히 관심 있게 보는 종목입니다. 자, 오늘, 오늘 다른 종목들도 그 바닥에서 많이 올라왔지만 그동안 하락했다는 거는 아무튼 다른 종목보다는 안 좋다는 거잖아요. 상대적으로 디비하이텍하고요. 디비하이텍하고 에스엔에스텍. 에스엔에스텍은 뭐 워낙 이거는 거의 백 배 올랐잖아요. 백 배. 이천 원짜리가 지금 어, 삼천 원짜리가 지금 사만 칠천 원 하잖아요. 삼성에서 나온 사람들이 만든 반도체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삼성이 저기 공장 늘릴 때마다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십일선에서 또 올라갔습니다. 자, 이십일선 나올 때까지. 그래서 이십일선 빠질 때까지 또 한번 기다리거나 뭐 내일 또 올라가면 올라가겠지만 뭐 오늘 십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우리가 또 위험 관리를 해야 되니까 이십일 항상 디비하이텍하고 에스엔에스텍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으로 나왔다는 것만 이제 아시고 요거 조정 볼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반도체요. 서울반도체 제가 지난주, 지난 금요일 뭐 이렇게 올려드렸었는데 바로 여기죠. 이 이십 일을 지지하는지를 봤어야 되는데 지지를 못하고 어저께 하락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다시 이십 일 위로 올라갔고요. 다시 오일선 위로만 올라가면, 오일선 위로만 올라가면 굉장히 좋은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굉장히 좋은 차트예요. 아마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고 여기 하락한 게 만 사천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가 그 사천 원 같거든요. 그런데 하락이 얼마였냐면 만 육천구백오십 원이니까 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정도 아마 하락을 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올라왔으면 아주 잘 올라온 거예요. 오일선만 지켜주면, 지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호타이어입니다. 금호타이어. 굉장히 지금 이, 지금 이백, 백이십 일을 한 번도 돌파 못했다가 드디어 돌파를 했거든요. 장대 양봉으로. 기관 외국인 동시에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그러한 그 오스템 임플란트는 이백사십 일이었지만 그런 형태로 갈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금호타이어는 이렇게 차트도 잘 만들어 놨고요. 이제 여기서 조정 볼, 조정을 보든지 여기다 십자 하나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십자 하나 붙여주면 오 분봉이 잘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옴니텔입니다. 세력관리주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력이 다 관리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계속 아직 안 판, 판 데가 없어요. 세력이 팔게 되면 음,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아직 그게 없거든요. 지금 밑에까지 빠졌다가 다시 올라붙였는데 이것은 이십 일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이십 일을 돌파하더라도 항상 위험관리를 꼭 제가 하시라고 늘 말씀드리는데요. 이십 일 돌파한 후에 다시 빠질 수가 있어요. 음봉으로. 그때가 아니라면 그걸 관리를 하면서 이십 일 돌파할 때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나이백입니다. 기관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어저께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빠졌는데 오늘 십일 퍼센트 올랐거든요. 자, 그러면 이 종목도 급락 급등을 했다가 지금 빠졌다 올랐거든요. 그러면 아, 이거 관리를 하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내일은 대부분이 많이 오르지 않거든요. 조정 볼 것 같습니다. 천보 이차전지 중에 지금 대부분 바닥에서 올라왔지만 천보가 지금 굉장히 좋은 차트로 갔거든요. 이렇게 급등하고 이렇게 빠지고 지금 굉장히 좋은 차트 만들어졌어요. 이거 똑같아요. 저기처럼 그 서울반도체처럼 이십 일만 여기 오일선만 딱 위에 붙이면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항상 요즘 기관이 패대기를 치기 때문에 늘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휴온스입니다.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요즘도 사셨는데 오래 걸린다고 했는데요. 지금 며칠 걸리냐면 삼 주 걸리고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이제 내일, 내일 휴온스는 지금 외국인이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 요것만 돌파를 하게 되면 아주 새로운 모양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주봉 보겠습니다. 야, 이백사십에 전혀 완전히 걸려 있거든요. 이백, 이백팔 주에 걸려 있거든요. 이백팔 주. 자, 이백팔 주를 돌파하면 휴온스는 새로운, 새로운 그 또 새로운 주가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 휴온스, 코스모화학 이차전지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이차전지, 천보, 코스모화학, 씨아이에스 말씀드렸으니까 씨아이에스도 좋고요. 그리고 제넨바이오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넨바이오가 지금 여기서 급등하고 지금 조정기간이 짧거든요. 조금만 조정을 많이 보면, 조금만 조정을 보면 이거 한번 들어줄 것 같습니다. 저는 바이오 관련주 중에 이제는 대형주 있잖아요. 유한양행, 녹십자, 종근당 요 세 종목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유한양행, 녹십자, 종근당 지금 죽지 않고 잘 살아 있거든요. 이렇게 이십 선이 사십오 도 이상이면 이거 한 번에 안 죽어요. 이거 한 번에 안 죽거든요. 오늘 종근당이 구 퍼센트 올랐는데 아마 요즘 유행하는 패턴으로 갈 것 같습니다. 녹십자도 그렇고요. 유한양행도 저는 요 세 종목을, 세 종목 중에 한 종목은 꼭 제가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 화장품 중에서는 대장주가 이츠 한불이고요. 오늘 이십사 퍼센트 올랐고 한국 화장품 제조 차트 잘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차트 잘 만들어 놨고요. 컬러레이 이거 다 지난 그 금요일날 영상에 제가 다 말씀드렸는데 화요일날 다 빠져가지고 그랬었는데 다시 많이 올라붙였습니다. 차트 이백사십을 더 이상 깨지 않고 올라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니모리입니다. 저는 지금 토니모리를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저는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주봉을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이렇게 이, 이 노란 선, 노란 선이 백사 주선이거든요. 저는 백사 주선을 한 번도 돌파한 적이 없어요. 근데 드디어 가까이 붙었습니다. 오늘 이번 주에 백사 주만 돌파하면 이제 이백사십 주까지 가지 않겠어요. 이백팔 주까지. 자, 그래서 이 백사 주를 돌파하는지를 저는 지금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토니모리. 코웨이입니다. 코웨이. 이렇게 급등했다가 급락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상하다. 어떻게 급락이 되나 그랬더니 드디어 오늘 육 퍼센트 오는 거 나왔거든요. 아, 이, 얘는 상승시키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코웨이입니다. 코웨이. 와이지 플러스입니다. YG plus 외국인이 들어왔고요. YG plus 에스엠씨엔씨가 똑같은 차트가 만들어졌거든요. 다시 한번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 다 많이 올라가지고요. 볼 게 별로 없습니다. 자, 인터지스입니다. 인터지스. 자, 인터지스는 바로 이 장대 양봉의, 양봉에 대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데이 트레이더 저 같은 사람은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지금 형태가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인터지스도 관심 있게 보겠습니다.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엘지화학하고 마찬가지로 오늘 엘지화학은 빠졌지만, 엘지화학은 빠졌지만 현대차도 똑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올랐고 오일선만 올라가면 이제 조정 끝입니다. 자, 현대차입니다. 제너시스가 벤츠보다 더 많이 팔렸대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지금 제너시스 팔십 많이 팔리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 현대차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상한가 종목 상승률 상위 종목을 간단 살펴보겠습니다. 에이티세미콘이고요. 시스웍이고요. 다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경창산업, 이거는 완전 세력관리주고요. 굉장히 잘 만들어놨는데 제가 못 봤습니다. 여기서 완전, 완벽하게 거래량 확 죽였거든요. 꼭 거래량을 보셔야 됩니다. 백만 주잖아요. 십분의 일로 줄으면 제일 좋아요. 여기 지금 삼십만 주인데 삼십 퍼센트로 줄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확 죽을 때가 좋습니다. 갑자기 죽을 때. 그때 오 분봉을 보시면 어저께 굉장히 나쁘게 끝났, 어저께 굉장히 좋게 끝났잖아요. 모든 이동평균을 돌파하기 머리를 박았으면 갈 곳이 없어요. 갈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산다고요? 오 분 보는 거예요. 십 분. 자, 지났죠? 그 다음에 십오 분짜리에서 양봉이 나와야 돼요. 아니죠? 죽었죠? 지금 그래서 여기서 사야 되네. 지금 그림은 이거지만 사실은 여기서 사게 됩니다. 여기서. 그리고 나서 언제까지 기다려야 된다고요? 이십 선 깨지기 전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럼 상한가 잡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천백칠십오 원에 사야 됩니다. 사고 빠지더라도 기다렸다가 끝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슈프리마 H, H, Q, 에이치씨 저기 그 지문하는 거죠. 지문. 유니슨 풍력, 그 다음에 액토즈 소프트, 한농화성, 국보, 대상홀딩스, 티스케이, 범양건영. 범양건영 세력관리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게 오늘의 상승률 상위 종목이 되겠습니다. 바이오 종목 중에서는 케이피에스 생명과학이 상한가에 갔고요. 국제약품이 상한가에 갔고 유나이티드제약이 상한가에 갔습니다. 유나이티드제약이 죽지 않고 굉장히 잘 살아 있었는데 제가 못 봤네요. 유나이티드제약이 상한가에 갔습니다. 새로운 종목이요. 그리고 젠큐릭스라는 종목이 이십오 퍼센트 올랐고요. 그리고 에스케이케미칼 팔 퍼센트 올랐고요. 그리고 전진바이오팜, 제가 아마 지난주에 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십 퍼센트 올랐고요. 그리고 애니젠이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게 오늘 새롭게 나타난 그 제약 바이오 중에서 새롭게 상, 상승률 상위 종목에 나타난 종목이 되겠습니다. 내일의 급등 예상 출발입니다. 에스와이 인베스트먼트, S, S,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가 내일 상한가 출발이 예상되고요. 제가 두산중공업을 매수했다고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 차트에서 기관이 이렇게 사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다 그랬더니 결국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내일 두산인프라코어가 지금 시간외 거래에서 상한가 또 갔거든요. 저는 두산인프라코어를 지난주에, 지난주, 지, 지난주죠. 지난주 금요일날, 지지난주 금요일이죠. 지지난주 금요일날 가지고 있다가 바로 시가에 팔아가지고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밑으로 빠져서 안 봤거든요. 안 봤, 안 보고 두산 중공업을 샀다 그랬잖아요. 근데 결국은 두산중공업 이렇게 사고 차트 잘 만들어 놨잖아요. 내일 보니까 시간외 거래에서 오 퍼센트 상승 출발되거든요. 두산그룹주가 한화가 또 들어왔다고 합니다. 현대가 두산 그 인프라코어를 산다 그랬잖아요. 현대, 현대제철에서, 현대중공업에서. 그랬는데 한화도 두산 인프라코어에 관심이 있다 그래가지고 판이 커졌다 그래가지고 지금 두산중공업도 같이 내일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산중공업을 사고 이렇게 차트도 이쁘고 이십선 근처에서 사면 큰 손해 안 본다. 이십선 근처에서 사면, 그리고 오와 이십이 벌어지는 순간 사야 내가 큰 이익을 얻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산 관련주가 내일 급등 출발 예상되고요. 마이크로 디지털입니다. 권리락 이후에 권리락까지 제가 늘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권리락이 여기거든요. 그럼 이게 얼마냐면 만 칠천삼백오십 원이니까 내일 만 칠천삼백오십 원까지 갈 것 같습니다. 떠서 출발하면 우리는 안 삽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자, 급등했다가 코로나 관련주로 내일 또 삼 퍼센트 이상 출발 예상됩니다. 오리엔트바이오, 오리엔트 전공은 이, 그 이재명 관련주인데 계속 가고 있고요. 그리고 두산 밥캣 제가 지난주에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두산 밥캣 차트는 정말 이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기관이 이렇게 사서 야 정말 이쁘다 그랬더니 어저께 확 뺐는데 얘도 지금 이제 내일은 이백사십 일 돌파할 것 같습니다. 또 음봉으로 빠질지는 또 모르겠는데 이렇게 윗꼬리 달고 빠질지 모르겠는데 이백사십만 지지를 해준다면 두산 밥캣도 새로운 차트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버킷 스튜디오 바닥에서 올라온 거니까 덕산 네오룩스, 모바일 어플, 리더스 코스메틱. 아, 제가 화장품 중에 리더스 코스메틱 얘기를 안 했는데요. 지금 이 리더스 코스메틱도 좋습니다. 지금 이제 이백사십일을 돌파할 것 같아요. 자, 이게 내일의 상승 출발 예상 종목입니다. 오늘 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내일은 상승 출발하는 종목이 몇 개 없습니다. 내일은 그냥 아마 조금 더 오르거나 그냥 현재 수준에서 머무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내일 뭐 조정본 종목들이 없어 가지고요. 관심 종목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오늘 오른 종목 중에 조정볼 종목들을 그 내일의 관심 종목으로 한번 추려보았습니다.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